날씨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 요즘인데요. 이런 날씨에 자동차에 음식물을 싣고 장시간 운전을 하게 되면 음식물이 상할까 염려스럽죠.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동차 트렁크를 열어보면 마감 처리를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일부러 뚫어놓은 듯한 이런 구멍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바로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 겁니다. 트렁크에 에어컨이 나오게 하는 방법을 알기 전에 먼저 내기 외기 순환에 대해 아셔야 합니다. 여기 보이는 버튼이 내기 외기 순환 모드 버튼인데요. 버튼을 활성화해주면 내기 순환 모드가 되어 차 안으로 들어오는 공기를 막고 차 안의 공기를 순환시키죠. 버튼을 비활성화해주면 외기 순환 모드가 되어 외부 공기를 유입시킨 뒤 배출을 합니다. 그렇다면 트렁크에 바람을 어떻게 보낼 수 있는지 지금 설정 방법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시동을 켜고 에어컨을 켠 다음 바람의 세기를 가장 강하게 합니다. 그 후 바람의 방향을 정면으로 선택해주시고 그 후 외기 순환 모드로 설정을 해주시면 보는 것처럼 트렁크에 바람이 나오게 됩니다. 반대로 겨울철에는 히터를 켜고 외기순환 모드로 설정을 하면 따뜻한 바람이 트렁크로 가게 되니 그럴 때는 내부순환 모드로 설정해 주시 트렁크에 따뜻한 바람이 갈 일이 없으니 음식물이 상하지 않.
이러면 트렁크에 있는 신선식품은 걱정 없겠네.
트렁크에 바람을 보낸다는 건 외기순환 모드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